방정식이야. 그냥 심플하게 1차 함수라고 해도 돼. 그럼 1차 함수 직선의 방정식은 동일한 것들이야.
네.
네. 그러면 이 두 개가 기본적인 형태들과 구하는 힌트들이 있을 거야. 왜냐면 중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생긴 것들이야 라고 하는 것들 하나. 그 다음에 그걸 구하기 위해서는 무슨 힌트가 있어? A라는 힌트, B라는 힌트, C라는 힌트 주어졌을 때 너는 그걸 이용해서 저렇게 구해줘 라는 것들이야. 그 다음에 삼각형이 안 되는 조건이야. 삼각형이 될 수 없는 직선 조건을 얘기해. 그러면 직선이 3개 있는데 삼각형이 된다는 거는 기울기가 전부 다 달라야겠지.
네.
근데 셋 다 기울기가 똑같으면 평행 이렇게 달려가잖아. 그럼 삼각형이 돼? 안 되겠지? 그래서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 안 되기 위한 조건들을 배우겠다는 소리야. 응용판이야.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직선 한 개가 완벽하게 끝났을 때 이제 두 개, 세 개 모여야겠지. 그러면 두 직선이 있을 때 만난다, 안 만난다, 즉 평행하다, 일치한다. 근데 만나는데 거기서 스페셜한 게 있어. 수직으로 만나는 것들. 그 다음에 위치관계. 위치관계가 뭐지?
미친 거 아니에요?
응.
그거 아니에요? 무슨 좌표 몇이냐?
그치. 똑같은 것들이야. 그 다음에 이제는 직선을 배웠으니까 직선의 앞단계가 원래 점이잖아.
정각. 네.
점, 직선, 평면, 부피 이렇게 가잖아. 그랬을 때 앞단계인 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돼?
음.
그러면 응용하면 직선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돼? 또 응용하면 점하고 평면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돼? 이거는 나중에 고3 때 배우는 거야. 레퍼토리 인정하잖아.
네.
원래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배웠지? 앞단에서 지금 배웠잖아. 그 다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그 다음 직선과 직선 사이.
진짜 못생겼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강의 등부는 중학교 때 배운 거 한 번 더 복습.
뭐야.
자, 이제 구체적으로 가볼게. 자, 생긴 걸로 판단하지 맙시다.
진짜 못생겼다.
자, 기본적인 거.
아, 진짜?
자, y는 ax 플러스 b로 생겼어.
네.
Y는 이라고 표현되면 우리 무엇이라 부르지?
함수요.
함수야. 근데 지금은 단원 제목이 직선 방정식이잖아. 그래서 왼쪽으로 다 넘겨서 는 요걸로 바꾼 거야.
네.
그럼 이 두 개는 같다 다르다?
같다.
같은 것들이야. 표현만 다를 뿐이지 같은 것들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해석하는 입장에서는 왼쪽 거 1차 함수 형태가 더 편해. 이유는?
어, 저게 더 쉬워 보여요. 문자가 하나 작잖아요.
기울기를 바로 구할 수 있어서.
아,
정보들이 주어졌을 때 그 정보를 바로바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한 것들이야. 그래서 가급적이면 직선 방정식이 나오면 1차 함수처럼 바꿔주는 게 맞아.
네. 네.
근데 바꿔주는 게 빠르게 돼야 되겠지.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는 y 앞에 있는 거랑 x 앞에 있는 거 b분의 a인데 부호 반대. 이게 뭐다? 기울기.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바라본 게 뭐다?
저거 Y.
x에다 0 집어넣은 거랑 똑같잖아. 그러면 y 절편이 돼.
그냥
그러면 걔는 b분의 c인데 부호 반대. 그럼 x절편은 X절편은 y에 0 넣은 거잖아.
네.
그러면 얼마? a분의 c인데 부호 반대로.
C. 반대.
왜 부호 반대로가 돼? 다 는 0으로 넘길 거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그래서 요 세 개가 여기서 바로 구해져서 왼쪽으로 넘어가줘야 돼.
네.
이해됐지?
네.
자, 그랬을 때 기울기 한번 보자. 자, 기울기는 저희가 기울어진 정도지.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울 때 x 증분분의 y 증분 또는 실제로 구할 땐 x끼리 뺀 것분의 y끼리 뺀 거.
Y.
그걸 문자로 표현하면 x2 빼기 x1, y2 빼기 y1. 그게 나중에 응용이 되면 탄젠트 세타라고 해서 중3 때 배웠지. 그래서 탄젠트가 나오면 기울기랑 같다. 탄젠트가 나오면 기울기랑 같다. 탄젠트가 나오면 기울기랑 같다야. 근데 이걸 텍스트, 즉 글자로 나왔을 때 이렇게 표현해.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이 45도입니다.
네.
그러면 기울기는 얼마야? 탄젠트 45도야.
45.
그래서 짧게 탄젠트 값으로 주거나 긴 문장으로 주거나 둘 중에 하나들이야. 자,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x절편이야. 자, 절편은 기본적으로 절자가 뭐냐면 절단내다는 거야. 편은 편을 가르다는 뜻이야. 그러면 직선이든 곡선이든 뭐든 상관없어. X축과 Y축을 슉 통과하면서 만난 점이 있지. 그럼 그 점을 기준으로 X축 같은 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편을 갈라버려. 그럼 그 점을 뭐라고 한다? X절편. 그럼 곡선이나 직선이 슉 지나가면서 Y축이랑 만난 점이 생기겠지. 그럼 그 점을 기준으로 위, 아래가 편을 가르겠지.
Y
그걸 Y절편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X절편, Y절편은 정의는 알았어. 그럼 정의 알았으면 얘들 구하는 방법도 알아야겠지? 자, 방법은 X절편 어떻게 구한다? Y에 0 넣어야지.
0.
왜 X절편은 X축하고 교점이니까 1,0, 2,0, 3,0이잖아. 그럼 Y가 무조건 0이니까. 그래서 Y에다가 0 집어넣으면 X절편 구해주고 X에다 0 집어넣으면 누가 구해져? Y절편이 구해지는 거야. 그래서 Y에 0 넣고 구하면 X절편, X에다 0 넣으면 Y절편. 그런데 우리가 조금 빨리 구하려면 제일 뒤에 있는 상수항이 Y절편이다라고 스피드 있게 좀 생각해주면 좋겠다 라는 것 정도야.
40.
자, 여기까지는 중학교 내용이지.
저 절편하면 그 떡 절편만도 생각.
이제는 달라져야지. 고등학생인데.
진짜 절편밖에 생각이 안 나.
이제는 달라져야지. 그치? 이제는 달라져야 돼. 자, 그리고 힌트라는 건 문제에서 힌트 줬을 때 직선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8개나 되잖아.
자, 자, 기울기 하나 주어지고, 그 다음 누구 주어져?
Y 절편.
Y절편 주어질 거야. 그러면, 자, 기울기는 A 값이잖아.
예.
Y절편은 B 값이잖아. 그냥 대입하면 끝나.
어.
중학교 수준이야. 고등학교 안 나와. 중학교 복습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예.
자, 그 다음 두 번째, 기울기랑 한 점이야. 이제 나와. 이건 빨간색이지? 중요하다는 소리야. 우리 아까 앞에서 했던 거야. 자, 그래서 기울기, 그 다음에 좌표를 뺀 거 더한 거. 왜 뺀 거 더한 거지?
팽이.
평행이동 개념이라서 그래. 자, 그래서 이렇게 된 생긴 형태는 중학교부터 시작해서 고3 때까지 계속 쓸 거야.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야. 그리고 이렇게 M자가 정리된 거 아까 예시로 하나 보여준 거 있었지? 앞단원에서.
네.
그래서 M으로 묶어버린 거. 예를 들어서 y는 mx 플러스 2m 플러스 7 같은 게 나오면 m으로 어떡하라고?
이거.
<clears throat> 묶어주면 마이너스 2,7이 항상 지나가는 점 이야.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은 것들이야.
어,
그치? 중요하다. 이거 문제 한 개 유형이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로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다음에,
자, 두 점이 주어졌어. 두 점이 주어지면 위에 거랑 달라진 게 추가로 기울기가 사라지고 한 점이 추가로 들어온 것들이야. 그럼 이 두 점 가지고 우린 뭘 구할 수 있어? 기울기.
네.
그럼 점은 한 개가 필요한데 두 개나 주어졌으니까 아무거나 쓰면 되겠지. 그래서 기울기 부분만 너가 이렇게 구한다라고 표현해주면 돼.
네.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2번과 3번은 큰 차이가 있나?
없죠.
응, 없어. 그러면 한 개로 보는 거야, 얘는. 그치? 자, 그리고 절편이야. 절편이 뭐였지?
절편이요.
응.
그 만나는 거.
축하고의 교점이 절편이야. 자, 그러면 그 절편이 a, 0, b, 0, b라고 해서 ab로 주어지면 이렇게 분수식으로 적을 수 있어.
네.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이건 쓸 일이 많잖아. 자, 그럼 보통 어떻게 쓰냐? 좌표가 표현되지.
네.
그러면 위에 거랑 같은 거야.
음,
그래서 절편 나오면 그냥 두 점이 주어진 걸로 문제 푸는 게 더 일반적이야. 그러면 얘는 왜 가르쳐줬는데요? 했을 때 2분의 x 더하기 3분의 y는 1이라고 주어지자. 여기에서 뭘 가져올 수 있어? x절편, y절편.
어,
그냥 식이 이런 형태로 주어졌을 때, 아, 분모는 절편이구나. 이걸 빨리 캐치를 해달라는 소리야. 그러면 이 빈도는 많지 않아. 그래서 색깔도 그냥 검은색 놔둔 거야. 중요하지 않았어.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x축과 평행하다라고 했어. x축과 평행하면 가로선이지.
네.
그럼 이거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림으로 그렸을 때 이런 그림이지.
네.
그러면 옆으로만 가기 때문에 얘를 상수 함수라고 불러.
네.
왜냐하면 얘는 여기 지나가는 게 7이야.
네.
그러면 y는 7이야. X가 1이든 2든 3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7인 거야. 그래서 상수 함수라고 해. 딴 게 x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상수 항만 있어서 그래. 자, 그래서 x축과 평행하다는 건 y는 y절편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럼 비슷하게 y축하고 표현하면 x절편이야.
X, X, X.
그래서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게 x는 3이에요, x는 4예요 라는 세로선. 그 다음에 얘는 y는 2예요, y는 3이라는 가로선.
3, 4.
그래서 이렇게 가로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세로선. 이런 식으로 예시가 하나 있으면 조금 더 편할 거야. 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대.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런 직선이 있겠지? 그랬을 때 자, 여기가 A점, 여기가 B점, 여기가 C점이야. 그러면 A와 B를 연결한 기울기와 B와 C를 연결한 기울기, A와 C를 연결한 기울기가 서로 같은 것들이야.
같아요.
그래서 세 점이 한 직선에 있다. 두 점끼리 기울기가 서로 같다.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 위에 다른 점을 대입한다.
네.
그 말은 자, A와 C를 기준으로 직선 방정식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죠.
어떤 방법으로? 세 번째 방법으로. 그리고 나서 B가 지나가는 점이지.
네.
그럼 대입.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렇게 푸는 것도 가능해. 근데 이게 첫 번째 게 좀 더 쉬울 거야.
아,
자, 넓이를 2등분하는 것들이야. 자, 기억나? 넓이 2등분?
넓이, 넓이 2등분.
기말고사.
기말고사예요? 아, 그거. <laughs> 제가 따졌던 거.
자, 갑니다. 자, 삼각형에서 넓이가 2등분 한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삼각형 그림이 이런 것들이 있다고 치자. 그랬을 때, 한 꼭지점을 지나요.
네.
그리고 넓이가 2등분 되려면 이 꼭지점과 중점을 지나가야 돼요.
네, 그렇죠.
이게 넓이를 2등분 하는 거야. 근데 이게 한 꼭지점을 지나간다는 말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 2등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누구야?
네.
그래. 너 배꼽 있어. 쟁감, 위, 아래 똑같아.
아, 이렇게.
그래서 어떤 꼭지점을 지나가야 된다 말이 없으면 무게중심 지나가면 돼. 그러면은 쫙 이런 게 지나가면 위에 넓이랑 밑에 넓이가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아, 됐죠? 끝. 자, 그 다음에 사각형과 정육각형이야. 자, 대각선에 교점 지나가면 돼. 그럼 하나씩 해볼까? 자, 직사각형이 있다고 치자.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에 교점, 얘를 지나가는 직선이 있겠지? 이 직선은 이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해.
네. 네.
그러면 사각형 계통들은 전부 다 대각선들의 교점을 지나가면 돼.
시험 때 그거 나왔잖아요. 사다리꼴로. 아이씨.
그치? 자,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거 해야 된다는 게 이 말인 거야. 여기서 이제 문제를 봤잖아.
아,
그러면 풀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원이야. 원은 무조건 누구 지나가면 돼?
중심.
중심만 지나가면 돼. 여기서 실수하는 거는 자꾸 중심을 중점이라고 하면 안 돼.
점으로.
다른 것들이야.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이 성립하지 않는 것들이야.
세 개는 모두 평행.
자, 세 개가 모두 다 평행하면 당연하게 삼각형이 될 수가 없겠지.
없죠.
자, 그래서 기울기가 모두 같아. 평면은 몇 등분 돼?
이렇게 쫙 꺼버리면 4등분 되는 거야. 피자 같은 거나 아니면 치즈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 두 개만 평행해. 그러면 두 개는 평행하고 한 개가 통과해. 삼각형 돼? 안 되겠지?
안 되죠.
그래서 두 개만 기울기가 같고 평면은 몇 개?
6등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되는 것들 기억해주면 되고, 그 다음 세 개가 한 개의 교점을 지나가면 절대 삼각형이 안 되겠지.
될 수 없죠.
그럼 이런 것들은 면이 몇 개?
6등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로 통과한다는 것들이야. 그래서 삼각형이 되지 않는 조건이기도 하지만 평면을 나누는 방법이기도 해.
아,
그래서 직선 3개 있을 때 평면 나누는 경우가 어떻게 돼요? 라고 했을 때 4개, 얘는 6개, 6개야.
네 개, 여섯 개, 여섯 개.
이런 상황들이 기억나야 돼.
음.
그리고 여기서 빠진 게 있지. 셋 다 일치.
셋 다 일치하면 하나죠.
일치, 일치, 일치.
하나죠.
오! 이렇게 보는 것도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문제 나올 땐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나올 거야.
네.
자, 그 다음 두 직선입니다. 자, 두 직선이 나오면 일단 직선이 두 개 나왔다. 직선하고 함수가 나왔다. 직선하고 2차 함수가 나왔다. 직선하고 3차 함수가 나왔다. 그럼 우리는 그냥 처음에 생각해야 될 건 교점이야.
저,
알지? 함수가 두 개 나오면 교점이야. 그래서 교점을 구하는 걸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한다? 두 직선이 서로 같다. 그래서 한쪽으로 다 넘겨서 방정식 풀어주면 돼.
음,
근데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직선이야. 자, 요게 조금 중요한데, 자, 얘가 1번 직선이야.
네.
얘가 2번 직선이야.
2번.
그러면 1번 직선 더하기 k 곱하기 2번 직선은 0이야. 그러면 이 말은 직선 두 개가 있는데 교점이 있겠지?
네.
이 교점을 지나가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을 얘기해.
네.
자, 근데 우린 저렇게 많은 걸 쓸 필요가 있나?
없죠.
없겠지. 그럼 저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할 거 아니야? 그럼 문제에서 첫 번째 이걸 하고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지나는
어,
점을 주어줘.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면서 5,4를 지나가는 직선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5,4는 xy 값이지.
네.
그럼 여기 위로 올라가서 ABC는 다 아는 거야. X와 y, x와 y에 5,4를 대입하면 누구만 몰라? K가.
아,
그럼 K가 구해지면 분배 법칙해서 식 정리하면 새로운 직선 방정식 나오지.
네.
그게 5,4를 지나가는 이 직선이야.
아, 네.
됐니? 자, 한 번 더. 이거랑 비슷한 게 뒷단원에 또 나올 건데 2차 함수가 있다고 치자.
네.
그러면 교점이 있겠지.
네.
그럼 하나를 fx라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 함수를 gx라고 하자.
GX,
그럼 교점은 어떻게 구해? Fx는 gx라고 하고 넘겨서 계산하면 되지.
GX. 네.
이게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거. 두 번째, 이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2차 함수가 있겠지. 한 개만 있을까?
여러 개.
무수히 많어. 왜? 우와! 거의 직선처럼 보이는데 저 끝에 가서 휘어.
아, 예.
그리고 아래 블록도 있을 거 아니야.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야. 그런데 걔가 얼마를 지나가? 5,4를 지나간다. 무수히 많은 것 중에 5,4를 지나간대.
네.
그러면 fx 더하기 k gx는 0이야.
G,
이 5,4를 어떻게?
A, K,
대입해. 그러면 누가 튀어나와?
K.
K가 구해져. 그럼 k를 다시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하면 새로운 2차 함수가 나온다.
네. 나온다.
그럼 이게 모든 함수에 다 적용돼.
음. 아.
모든 함수에. 그렇지?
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우리는 1번식 더하기 k 2번식으로 기억을 하자.
네.
그럼 1번, 2번식은 같은 종류의 함수야.
네.
다른 종류 아니야? 같은 종류의 함수야. 그러면 걔가 무엇을 구하는 거다?
K로
K를 구하는 건데 힌트가 뭐가 있어야 돼? K를 구하려면 지나는 점이 하나 있어야 돼.
그,
지나는 점이 한 개 있으면 K가 구해져.
네.
그걸 통해서 다시 대입하면 뭐가 구해져?
새로운 함수. 네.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함수야.
새 함수.
포괄적으로 보면 함수라고 해야 돼. 여기서는 직선이지만. 이러면 함수를 배울 때마다 다 쓸 수 있어.
아.
그렇죠?
네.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볼까? 모든 함수에 동일하게 쓰는 게 있어.
네.
평행, 이동. 모든 함수에 똑같이 쓰는 게 있어. 절대값.
음.
모든 함수에 똑같이 쓰는 게 있어.
직선이죠.
직선이랑 같이 그리는 거. 모든 함수에 똑같이 쓰는 게 있어.
직선.
자기들 거 똑같이 두 개 만들어 놓고 교점을 지나가는 친척 구하기.
아.
같은 계통이니까 친척이라고 얘기할게. 요게 모든 함수에 다 적용되는 거야.
아.
됐나요?
네. 신기하다.
자, 그 다음 위치관계는 자, 두 개가 서로 평행해요. 그럼 기울기가 같아요.
같아요. 일차다.
일치해요. 똑같다. 한 점에서 만나요. 기울기가 다르다.
다르다.
수직으로 만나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란데 실전에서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쓰기보다는 자, y는 2x 플러스 5라는 1차 함수가 있어.
네.
근데 얘와 수직이야. 그럼 수직인 녀석은 기울기 얼마야? 반대. 역수의 음수야.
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몰라.
음,
이렇게 풀어야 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이항을 해서 얘가 얼마야? 아니야. 뒤집어서 마이너스 1.
네. 질문은.
알지? 역수의 마이너스다. 그래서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공식을 의미하는 거고 우리가 실전에서는 역수의 뭐? 마이너스야. 이렇게 기억해줘.
네.
자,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야. 자, 이 그림이 항상 생각나야 돼.
네.
점이 하나 있고 직선이 있어. 거리야. 이 거리는 무조건 최단거리야.
그쵸.
야, 너와 나의 거리가 얼만데? 1cm도 있고 10cm도 있고 1km도 될 수 있어.
네.
근데 그런 걸 우리는 수학에서 다루지 않아.
아니죠.
무조건 최단거리야. 알지? 자, 그래서 최단거리는 수선으로 가는 게 최단거리지?
네.
그렇기 때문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수선을 내린 거리 D다라고 그림으로 표시해주면 돼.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직선이 하나 있지?
네.
그리고 지나가는 점, 요 두 가지가 요소가 되는 거야.
네.
자, 저걸 통해서 식을 만들어 놓으면, 자, 이렇게 식이 만들어집니다. 너무 많네. 자, 그러면 밑에는 요 계수들 있지? x와 y 계수를 제곱 제곱해서 루트 씌워주면 돼. 점 사이의 거리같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렇게 적어주고, 증명은 하지 않아, 이거. 증명하지 않고 그대로 외운 것들이야. 자, 그 다음에 위에 식에다가 이 x, y 좌표는 어떻게 했어?
1.
그대로 대입한 것들이야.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나와. 근데 이거를 어디서 원래 많이 사용을 하냐면, 밑에 있지? 언제 많이 사용해?
원이랑 직선.
다음 단원 거야, 이거.
어.
다음 단원 건데, 원이 하나 있어.
네.
그리고 직선이 이렇게 지나간대.
네.
그럼 원에서 중요한 거 누구라고 하지?
반지름.
와?
중,
중심.
중심.
중심이야. 그러면 중심과 반지름이 중요한데, 중심하고 수선거리. 이게 중요해서 그래.
아,
그러면 그냥 수능 때까지, 야, 원하고 직선 하나 나왔네? 아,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먼저 해야 돼요. 야, 원하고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 뭐 해야 돼? 점과 직선 사이에 해야 돼. 야, 원하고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 뭐 해야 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먼저 생각을 해봐. 너무나 많이 사용돼서 그래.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을 해줄 거야. 됐죠? 그래서 옆에다가 요거 원과 직선 사이니까 요런 그림 하나 있으면 좋아. 그럼 다음 단원에서 볼 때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을 거예요.
됐어요.
됐죠? 자, 그러면 얘 응용판으로 가볼게. 응용판은 이제 두. 자, 여기까지가 개념.